매년 NBA의 활발한 이적 시장은 팬들의 흥미를 이끄는 큰 재미 요소 중 하나인데요. 분명 자신이 좋아하는 팀에 좋아하는 선수가 영입되는 것만큼 즐거운 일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기존 소속팀에서는 우승이 어렵다고 느껴져 보다 더 뛰어난 팀으로 이적하거나 자신이 같이 뛰고 싶은 선수들끼리 뭉치기 위한 이적은 팬들의 비난을 사기도 합니다. 더 이상 프랜차이즈 스타를 보기 힘들어진 요즘 NBA에서 얼마 전까지 총 21년간 한 팀에서 헌신했고 끝까지 함께하며 소속팀에게 우승을 선물했던 원클럽맨이 있습니다. 이 선수는 댈러스 매버릭스의 덕 노비츠키입니다. 단순한 점프슛 하나도 2m 13cm의 신장이 학다리를 들고 쏘면 알고도 막지 못하는 사기적인 스킬이 되었는데요. 무수히 많은 실패를 경험하면서도 소속팀을 떠나지 않고 선수들의 궁극적인 목표인 우승까지 거머쥐었던 레전드의 농구 인생을 rewind 해봅시다. 덕 노비츠키는 1978년 6월 19일 독일 비르츠부르크에서 태어났습니다. 집안 내력이 상당히 화려한데 아버지는 핸드볼 선수, 어머니는 국가대표 농구 선수, 누나는 육상 선수와 농구 선수를 겸했던 운동선수 집안이다 보니 어렸을 때부터 테니스와 핸드볼을 즐겼습니다. 그러던 와중 성장기에 키가 훌쩍 크게 되면서 탁월한 신장을 활용할 수 있는 농구로 종목을 변경했고 지역 농구팀에 합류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은사가 될 홀거 게슈빈드너를 만나게 되는데 독일 국대 감독 경험이 있던 그는 노비츠키의 재능을 알아보고 이후 그의 개인 코치가 되면서 인연을 이어갔습니다. 노비츠키를 엄격하게 가르치면서도 농구뿐만 아니라 악기 연주와 문학책을 읽을 것을 권하는 등 그를 한 사람의 인격체로 올바르게 자라나게 하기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몇 년 후 일취월장해 가는 모습을 보며 거듭 놀라고 있던 게슈빈드너는 노비츠키에게 뜻깊은 조언을 건넵니다. 너는 지금 세계 무대에서 최고를 상대하길 원하는 것인지 아니면 독일의 슈퍼스타로 남을 것인지 결정해야 한다. 만일 내가 후자를 택한다면 곧 훈련을 멈출 거다. 하지만 내가 전자를 원한다면 우리는 다시 매일 훈련해야 한다. 라고 목표를 확고히 정하도록 말했습니다. 고민 끝에 노비츠키는 세계 무대에 도전하기로 결심했고 독일 성인 프로팀에 13살 때 입단했습니다. 독일 리그에서 20살이 될 때까지 4시즌을 소화하면서 NBA에 도전하기 위한 경험치를 쌓아갔는데 루키 시즌부터 주전 자리를 꿰차면서 평균 10득점 이상 꼬박 넣어주었고 2년 차에는 평균 19.4점을 기록하면서 에이스 역할을 톡톡히 해줬습니다. 팀을 정규리그 2위까지 이끌면서 승격의 희망이 보였지만 97-98 시즌에는 10개월간 의무 군복무를 하게 되면서 잠시 쉬어갔습니다. 군복무를 잘 끝마치고 팀에 복귀한 노비츠키는 2부 리그 득점왕에 등극하면서 마침내 팀을 1부 리그로 승격시켰고 올해의 독일 선수로 선정되는 영예를 얻었습니다.
노비츠키의 이름은 독일 밖으로도 뻗어갔고 유럽 명문팀에서 입단 제의를 받기도 했으나 NBA에 눈을 고정했던 그는 1998년 NBA 드래프트에 참가 신청을 했습니다. 그리고 1라운드 9순위로 밀워키에게 지명을 받았다가 곧바로 드래프트 현장에서 댈러스가 뽑은 로버트 트레일러와 트레이드되어 댈러스에서 NBA 커리어를 시작하게 됩니다. 루키 시즌은 어려움의 연속이었는데 초반에는 NBA 파업으로 인해 시즌 개막이 미뤄지고 뒤늦게 시작된 98-99 시즌 47경기에 출전한 노비츠키는 장점으로 꼽혔던 슛 성공률이 급격히 떨어졌고 무엇보다 기동성이 빠른 편이 아니라 수비력이 약점으로 드러나 자신의 이름에 디펜스의 D가 빠진 얼크라 불리며 조롱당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2년차 시즌부터 자신의 진가를 발휘하며 인정을 받기 시작했는데 평균 득점을 9점가량 급상승시켰고 마이클 핀리와 스티브 내쉬 등 장차 거물이 될 선수들과 호흡을 맞추며 팀을 이끌었습니다. 세 번째 시즌에는 팀을 플레이오프에 진출시켰고 2001년 이후로 계속 플옵 진출에 성공하면서 플레이오프 contender로 올라섰습니다. 하지만 노비츠키의 활약에도 불구하고 팀은 1, 2라운드에서 번번이 조기 탈락, 04-05 시즌에는 절친이자 든든한 동료였던 스티브 내쉬의 이적, 노쇠화로 기량이 떨어졌던 마이클 핀리까지 이적하는 등 팀의 리더로서 어깨가 점점 무거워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일취월장한 기량으로 노비츠키는 정규 시즌 60승 고지를 밟고 플레이오프에서 멤피스, 샌안토니오, 피닉스를 차례대로 격파하며 팀 역사상 처음으로 파이널에 진출했는데요. 그 과정에서 단연 최고는 2라운드 샌안토니오 스퍼스와의 시리즈였는데 동포지션인 팀 덩컨과 노비츠키의 매치업이 매우 팽팽했습니다. 경기 흐름도 접전으로 흘러갔는데 스퍼스를 플옵에서 한 번도 꺾은 적이 없던 매버릭스는 3승 1패로 우위를 잡았지만 5, 6차전을 내주면서 7차전 원정 경기를 떠나는 암담한 상황에 처했습니다. 하지만 댈러스는 경기 내내 계속 리드를 잡아갔고 스퍼스가 끈질기게 추격하는 양상으로 이어졌는데 경기 종료 33초 전 지노빌리의 3점 슛에 3점 차로 잠시 역전을 허용하기도 했으나 노비츠키는 바로 골밑에서 득점 인정 and one을 얻어내면서 동점을 만들고 연장전으로 이끌면서 결국 샌안토니오를 플레이오프에서 넘었습니다. 이렇게 극적인 과정을 거쳐 올라온 파이널에서 만난 상대는 신예 가드 드웨인 웨이드와 샤킬 오닐이 이끄는 마이애미 히트였는데 1, 2차전에서 먼저 2승을 거두며 시리즈 우위를 점했습니다. 그러나 마이애미의 에이스 웨이드가 빠른 스피드를 이용한 돌파와 수준급 마무리 능력을 보여주며 팀을 이끌었고 그에 더해 수비할 때 스치기만 하면 파울을 불어주는 노골적인 편파 판정으로 인해 결국 내리 4연패를 하고 준우승으로 시즌을 마무리해야 했습니다. 그 다음 06-07 시즌에는 슛 감각이 절정에 오른 모습을 보여줬는데 야투율 50.2%, 3점슛 성공률 41.6%, 자유투 성공률 90.4%를 기록하면서 엘리트 슈터의 기준인 180 클럽에 도달했고 유럽 선수 최초로 정규 시즌 MVP까지 거머쥐는 영예를 얻었습니다. 시즌 내내 좋은 컨디션을 보인 노비츠키의 활약에 힘입어 팀 역시 창단 이래 최고 성적을 거두고 서부 1위로 플레이오프에 오르게 되었는데요. 그러나 8번 시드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에게 1라운드에서 2승 4패로 맥없이 무너지면서 역사적인 패배의 희생양이 되었습니다. 이후 댈러스는 제이슨 키드를 영입하면서 우승을 노려봤지만 팀 성적은 하락했고 감독을 교체하는 등 변화를 줘봤지만 3년간 플옵 1, 2라운드에서 탈락을 반복하며 부진에 빠졌습니다. 그리고 10-11 시즌 개막을 앞두고 댈러스는 다시 한번 팀을 정비했는데 트레이드를 통해 타이슨 챈들러를 데려오면서 골밑을 보강했고 시즌 개막 후 챈들러의 쏠쏠한 활약과 노비츠키도 MVP다운 모습을 보여주면서 서부 3위 자리로 플레이오프에 올랐습니다. 1라운드에서 만난 포틀랜드 트레일블레이저스를 4승 2패로 가볍게 꺾었고 2라운드에서 디펜딩 챔피언 LA 레이커스를 만났는데요. 유럽 라이벌 파우 가솔과 마주한 노비츠키는 시리즈 내내 가솔이 팔을 쭉 뻗고 바짝 붙었음에도 여유있게 학다리 fadeaway 슛을 선보이면서 4전 전승으로 가볍게 제압했습니다. 5년 만에 다시 오른 서부 컨퍼런스 파이널에서는 오클라호마 시티 썬더를 만났는데 1차전에서 40분간 48득점, 6리바운드, 4블락, 4어시스트를 기록했고 24개의 자유투를 얻어 모두 성공시켜 플옵 최다 자유투 성공 기록을 갈아치우는 등 역대급 슛 성공률을 보여주며 1차전을 접수했습니다. 이후 2차전을 내주긴 했지만 3차전을 잡아내며 다시 시리즈 우위를 점했고 4차전에서 4쿼터 중반까지 15점 뒤지던 팀을 연장까지 끌고 가 최종 40득점 5리바운드를 기록하며 112대 105로 역전승을 거두고 흐름을 완전히 가져왔습니다. 이후 댈러스는 5차전까지 승리하면서 OKC를 4승 1패로 누르고 파이널에 진출했고 노비츠키에게는 다시 한번 우승의 기회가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상대는 준우승의 아픔을 줬던 웨이드를 비롯해 르브론제임스, 크리스 보시까지 막강한 Big3 라인업을 구축한 마이애미 히트였습니다. 서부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준 댈러스였지만 마이애미가 동부 플옵에서 보여준 경기력은 너무나 압도적이었기 때문에 여러 전문가들과 언론에서는 마이애미의 우승을 낙관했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1차전 노비츠키는 양팀 내 최다 득점인 27득점을 기록했지만 접전 끝에 패배했고 설상가상으로 오른쪽 손가락 힘줄이 끊어지는 부상을 입어 분위기는 절망적일 수밖에 없었는데요. 안 좋은 흐름으로 시작된 2차전 댈러스는 고군분투하며 3쿼터까지는 4점 차로 마이애미를 바짝 추격했으나 4쿼터가 시작된 후 마이애미는 댈러스가 5분간 2득점에 그치는 동안 13득점을 뽑아내며 격차를 15점 차까지 벌리면서 승기를 거의 가져온 듯 했고, 댈러스가 황급히 부른 작전 타임 때 웨이드와 르브론은 이미 이긴 듯이 좋아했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끝이라고 생각했을 4쿼터 중반 댈러스의 팀원들은 경기를 포기하지 않았는데 테리의 연속 6득점을 시작으로 댈러스는 각성했고 경기 종료까지 26초밖에 남지 않았을 때 노비츠키의 3점으로 역전했습니다. 마이애미는 찰머스의 3점으로 다시 동점을 만들었지만 클러치 타임에 강하던 노비츠키가 경기 종료 3초 전에 돌파에 이은 레이업을 성공시키면서 2점 차로 기적 같은 승리를 따내게 됩니다. 원정 2연전에서 1승을 챙기면서 돌아온 홈 경기장에서 치른 3차전, 노비츠키는 31득점 11리바운드를 기록했음에도 아쉽게 2점 차로 패배했습니다. 시리즈 우위를 다시 내준 것에 더해 독감까지 걸렸음에도 출전을 감행한 4차전에서는 정상 컨디션이 아니었기 때문에 부진했지만 21득점 11리바운드로 팀에 공헌했고 그중 10득점을 4쿼터에 몰아치는 해결사다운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12번의 리드가 바뀔 만큼 팽팽했던 경기는 결국 노비츠키의 결정적인 레이업에 힘입어 댈러스가 3점차 승리를 따내게 되었습니다. 시리즈 2승 2패로 동률을 맞추고 양팀에게 가장 중요했던 5차전 4쿼터까지 엎치락뒤치락하며 팽팽한 경기 흐름이 이어진 끝에 4쿼터에 100대 100으로 잠시 균형을 이뤘으나 노비츠키의 덩크로 역전에 성공했고 테리와 키드 역시 힘을 보태면서 112대 103으로 5차전을 잡아냈습니다. 그리고 당시 독감을 앓았던 노비츠키를 웨이드와 르브론이 기침 흉내를 내며 조롱했던 것이 논란이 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댈러스의 우승을 바랐는데요. 대망의 6차전 노비츠키는 결정적인 승부처에서 강한 면모를 보여주었고 제이슨 테리가 27득점을 뽑아내며 화끈한 지원 사격을 해준 끝에 105대 95로 마이애미의 오만했던 스타들을 실력으로 누르고 그토록 바라던 우승에 성공했습니다. 파이널 평균 26득점, 9.7 리바운드, 자유투 성공률 97.8%를 기록했던 노비츠키는 만장일치로 파이널 MVP까지 수상하면서 마침내 세계 무대에서 성공하겠다는 목표를 이뤄냈습니다. 이후 댈러스는 노비츠키를 제외하고 우승 멤버들이 뿔뿔이 흩어지면서 전력이 약화되었고 근근히 플레이오프 진출에는 성공했지만 4번 연속으로 1라운드에서 조기 탈락했습니다. 그러나 노비츠키는 선수 보강을 위해 댈러스와 싼값에 재계약을 체결해주는 등 팀을 위해 꾸준히 공헌했고 2017년 3월에 레이커스전에서 통산 3만 득점을 넘기며 레전드들과 어깨를 나란히 했습니다. 노쇠화로 기량은 전성기에 비해 떨어졌지만 프랜차이즈 스타와 댈러스는 또다시 재계약을 맺으면서 2년을 더 함께했고 은퇴를 앞둔 시점에는 댈러스의 또 다른 유럽 유망주 루카 돈치치와 포르징기스가 계보를 이어가게 되었는데요. 2019년 4월 마지막 홈 경기에서 찰스 바클리, 스카티 피펜, 래리 버드, 숀 캠프, 독일 레전드 데들레프 슈렘프 등 여러 선수들이 그의 은퇴식에 함께해 아낌없는 찬사를 보내주었습니다. 그리고 은퇴식 이튿날 샌안토니오 원정 경기를 마지막으로 노비츠키의 21년간의 명예로운 NBA 커리어는 성공적으로 막을 내리게 되었습니다.